네, 전북을 찾은 김종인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음.
네, 이십 대 총선 이후에 사 년 만에 전북 방문하셨습니다. 국민의힘 호남 동행이 이제 발을 내디뎠는데요. 호남에서 한 석도 얻지 못한 지난 선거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한 발 빠르게 호남 공략에 나섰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배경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지난 이십일 대 총선에서 지금 국민의힘의 전신인 이 통합당이 참 대참패를 다 당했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이 전라북도에서는 뭐 한 석도 건지질 못했는데, 뭐 한 석도 건지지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총선에서 제대로 된 후보자도 내질 못했어요.
네.
그러니까 저, 전라북도 열 개 선거구 중에서 네 개 정도 공천을 해가지고 했기 때문에 뭐 당연하게 그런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이 앞으로 이 참 전국 정당으로서 재집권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들려고 그럴 것 같으면 종전의 사고에서 변해가지고서 새로운 사고로다가 어프로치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특히 그중에서 가장 중점을 둬야 할 것이 뭐냐면 호남에 대한 근본적인 자세를 우리가 바꿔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참 호남 동행위원 의원들을 만들어 가지고서 호남에 지금 계속해서 접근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자, 무엇보다 이런 활동들이 도민들의 삶에 녹아들고 실제로는 표심으로 이어져야 할 텐데요. 과연 도민들의 지지를 얻을 수가 있을지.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을 하면은 지금 여기 우리 호남 동행의원들이 각 그 군, 시로다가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이제 자주 여기 내려와서 상황을 많이 살펴볼 거예요.
네.
민심의 동향이 과연 어떻다는 것을 갖다 파악을 하고 거기에 맞게 우리 정당이 행동을 할 것 같으면은 결국에 가서 우리 전라북도 국민들의 마음도 좀 바꾸지 않겠나 하는 이런 기대를 하는 겁니다.
네. 네. 자, 앞선 질문이 도민들의 지지를 얻을 수 있을지 회의적인 평가가 적지 않다 이런 질문 드렸었는데 답을 충분히 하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전북의 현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뜨거운 것 가운데 하나가 공공의대 설립 문제인데요.
예. 예, 예.
청와대는 의정협의체를 통해서 논의를 이어가겠다 이런 방침을 내세웠습니다. 국민의힘과 위원장님 의견은 이런 여론과는 조금 반대라고 들었습니다.
이제 공공, 공공의대 관련해서 우리가 직접적으로 반대 의견을 낸 적은 없어요.
이유가 있으신지요? 네.
지금 공공의대를 갖다 한다고 그랬다가 결국 가서는 의료계와 정부의 마찰로 인해 가지고서 참 민주당이 앞, 앞서가지고 당분간 보류하는 그런 상태가 아닌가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공공의대라고 하는 것이 결정이 이제 나게 되고 그, 그 입지가 어디로 갈 거냐 하면 내가 보기에는 처음부터 시작한 데가 여기 전라북도이기 때문에 그 입지가 전라북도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거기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반대할 의사가 전혀 없습니다.
네, 긍정적인 답변 들었습니다.
네.
자, 혁신도시 시즌 투라고 불리는 공공기관 추가 이전을 두고 전북에서는 관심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예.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정부에서는 지역 특성에 맞춰서 공공기관 이전의 폭을 넓히겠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이 문제 좀 어떻게 보고 계시는지요?
뭐 공공기관의 폭을 넓혀야겠다 하는 것에 대해 취지에 대해서 이 전라북도의 공공, 공공 어, 기관의 폭을 넓혀가지고서 지역균형 발전에 기여를 하겠다 하는 점에 대해서는 저희도 동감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자, 마지막으로 어, 집권 여당을 견제하고 경쟁하는 것이 야당의 역할입니다. 하지만 시급한 현안에 어떤 발목을 잡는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지지율도 조금 반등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극복하실 예정이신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 저, 이, 뭐, 저, 정부 여당이 하는 짓에 대해서 발목을 잡는다 하는 데는 나는 발목을 잡는다는 일을, 일이라는 건 별로 우리가 하지 않으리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도 역시 국민 속에 파고 들어갈 수 있는 자체 정책 개발을 갖다가 해가지고서 국민의 소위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걸로 노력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지난 사 일오 총선을 맞이 끝, 끝을 내고 나서 우리 당이 굉장히 위기의 상황에 들어 있어요. 그래서 이 위기를 극복을 하고서 새로운 기회를 포착을 하려고 할 것 같으면 종전과 같은 사고에서 완전히 변해서 새로운 사고를 갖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앞으로 이 국민 여러분들이 국민의, 국민의힘이 어떤 식으로 발전하느냐를 보시면 다 느낄 수 있게 될 거라고 봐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자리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